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스포츠분석 토선생입니다. 매일매일 실전 베팅 중입니다. 스포츠 토토 베팅 노하우, 스포츠 분석 노하우 토대로 분석하고 있습니다. 항상 좋은 결과 목표로 좋은 건 공유하겠다는 마음으로 뉴스 자료 실시간 체크 후 댓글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MLB 메이저리그 15경기 분석 들어갑니다. 0 6월 5일 KBO 6경기 두산 vs KIA 선발 투수 두산 최원준 5패 4.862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30일 키움 원정에서 4.2이닝 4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최원준은 최근 3경기 연속 4실점이라는 부진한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홈 경기라는 강점이 있지만 KIA 상대로 시즌 2경기 모두 5이닝 미만 4실점이었다는 점은 시사하는 바가 크다. KIA 김도현 2승 3패 3.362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30일 KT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김도현은 최근 3경기 연속 3실점으로 투구 페이스가 많이 떨어진 편이다. 5월 18일 두산 상대로 홈에서 6이닝 3실점의 투구를 보여주었는데 홈보다 원정에서 부진하다는 점이 아무래도 약점이라고 할 수 있다. 선발 KIA 미세 우위. 불펜진. 두산 최민석은 5이닝 3안타 3실점. 4개의 볼넷을 허용하긴 했지만 그 정도면 충분히 팀의 기대치에 부응해주는 투구였다. 그러나 믿었던 이영하가 무너졌고 홍민규가 쐐기를 박으면서 불펜은 4이닝 5실점으로 침몰. 홈런 두 발이 너무나 컸다. 투마카세의 후유증은 남은 사람들에게 상당한 부담을 남기는 듯하다. KIA 네일은 5이닝 3실점으로 최근에 원정 부진을 극복하지 못했다. 그러나 불펜이 4이닝을 3안타 무실점으로 막아내면서 이번에는 네일의 승리를 지켜내는 데 성공했다. 일단 마무리를 쓰지 않아서 다행이고 이준영이 1이닝 퍼펙트 투구를 해줬다는 점이 가장 큰 강점이 될 수 있다. 불펜 KIA 미세 우위. 타격. 두산 네일 상대로 양의지의 솔로 홈런 포함 3점. 그러나 이후 KIA의 불펜을 공략하지 못하면서 추가점을 올리지 못했고 이 점이 추격도 못하고 패배하는 원인이 되었다. 새로운 얼굴을 발굴하는 건 좋지만 그게 결과물로 이어지지 않는다는 게 문제다. KIA 두산의 투수진을 완파하면서 홈런 2발 포함 8점. 이번 시리즈에선 정말 필요할 때 필요한 적시타와 홈런이 나와주고 있다. 특히 최원준이 9회 초에 홈런을 터뜨려준 게 너무나도 컸다. 살아난 기세는 계속 이어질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 타격 KIA의 우위. 승패 분석. 이번 시리즈는 KIA의 타격이 그야말로 불을 뿜는 시리즈라고 할 수 있을 것이다. KIA 상대로 부진했던 최원준이 버티긴 쉽지 않을 듯. 물론 김도현 역시 홈에 비해 원정 투구가 좋지 않다는 변수가 존재하긴 하는데 잠실은 그가 편하게 던질 수 있는 곳이고 지금의 KIA 타선은 스타일상 최원준에게 더 힘들어질 수 있다. 전력에서 앞선 KIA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74 KIA 승리. 승리패 KIA 승리. 핸디 KIA 승리. 언더 오버. SSG vs 삼성. 선발 투수. SSG 미치 화이트 4승 1패 2.72가 시즌 5승 도전에 나선다. 30일 롯데 원정에서 5이닝 4실점에 아쉬운 투구를 보여준 화이트는 한국 입성 이후 가장 좋지 않은 투구를 해낸 바 있다. 일단 홈 경기 투구 자체는 위력적인 투수라는 점에는 변함이 없지만 야간 경기에서 피홈런이 많다는 문제가 변수가 될 수 있다. 삼성 이승현 1승 6패 5.732 연패 저지를 위해 마운드에 오른다. 30일 LG 원정에서 5.1이닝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이승현은 이 경기 부진 후 호투라는 희한한 패턴이 나오는 중이다. 5월 1일 SSG 원정에서 4이닝 2실점으로 좋지 않았는데 이 경기 연속 호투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중요할 것이다. 선발 SSG의 우위.
불펜진. SSG 김건우는 5이닝 2안타 무실점으로 데뷔 이후 최고의 투구를 해냈다. 이후 불펜이 4이닝을 1실점으로 막아주면서 기분 좋은 연승에 성공. 그런데 4점차 상황에서 등판한 마무리 조병현이 홈런을 허용한 게 아쉽다. 그 말이 즉슨 이번 경기에서 노경은 이로운 조병현을 쓸 수 없다는 이야기다. 삼성 최원태는 5.1이닝 4실점의 부진. 지금까지 이어온 문학에서의 호조가 한순간에 날아가 버렸다. 불펜진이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줬지만 타선의 부진이 너무나 컸다. 8회 말에 등판한 오승환은 구속은 돌아온 것 같은데 구위는 돌아오지 않는 듯하다. 불펜 이번 경기 한정 막상막하. 타격. SSG 난적 최원태 상대로 4점. 1차전에 후라도에 이어 2차전에 최원태까지 무너뜨렸다는 건 이제 절대로 무시할 수 없는 레벨로 SSG 타선이 힘을 내고 있다는 이야기다. 역시 에레디아의 복귀는 큰 힘이 되고 있는 중. 삼성 김건우 상대로 철저하게 막히면서 무득점. 8회까지 점수를 올리지 못하다가 9회 초 터진 강민호의 솔로 홈런이 유일한 득점이 되었다. 이번 시리즈에서 뭔가 한 박자씩 집중력이 떨어지는 모습이 나온다는 건 절대로 좋은 소식이 아니다. 타격 SSG의 우위. 승패 분석. 후라도는 무너질 수 있었다. 그러나 최원태까지 무너진 건 삼성에겐 정말로 치명적인 타격이었다. 연승이 끊긴 이후 팀 전체의 집중력도 끊어져 버린 듯한 느낌이 강한 편. 직전 경기에서 부진했다고는 하지만 화이트는 화이트고 살아난 SSG 타선이라면 충분히 이승현을 공략할 수 있는 능력이 있다. 선발에서 앞선 SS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SSG 승리. 승 1패 SSG 승리. 핸디 삼성 승리. 언더 오버. 5이닝 승패 SSG 승리. 롯데 vs 키움. 선발 투수. 롯데 터커 데이비슨 6승 1패 2.452 러버게임의 선발로 마운드에 오른다. 30일 SSG와 홈 경기에서 5이닝 3실점의 아쉬운 결과물을 보여준 데이비슨은 최근 2경기의 투구 내용이 영 좋지 않은 편. 전체적으로 지친 모습이 나오고 있는데 키움 상대로 5월 1일 원정에서 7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에 승부를 걸어야 한다. 키움 하영민 4승 6패 5.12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7일 KIA 원정에서 5이닝 3실점의 부진한 투구를 보여준 하영민은 3경기 연속 3실점의 투구가 이어지고 있는 중이다. 징검다리 호투가 이어지는 모습인데 롯데 상대로 4월 16일 원정에서 4.2이닝 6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이 불안 요소다. 선발 롯데의 우위. 불펜진. 롯데 박세웅은 5.1이닝 5실점. 무려 5개의 볼넷도 컸고 김진욱이 분식회계를 화끈하게 해버린 것도 컸다. 김진욱과 최준용, 김상수는 분식회계를 제외하고도 4실점. 분식회계까지 합치면 6실점. 김진욱을 써야 하는 상황은 알겠는데 그 기대를 계속 배신하고 있다. 키움 김윤하는 4이닝 3실점으로 역시 날이 바뀌면 부진해지는 징크스를 이어갔다. 그러나 불펜이 5이닝을 3실점으로 버티고 기어코 타자들이 힘을 내면서 역전극이 만들어졌다. 그러나 주승우와 원종현이 너무 많이 던진 게 흠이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롯데 김윤하와 키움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전민재의 솔로 홈런 포함 6점. 전체적으로 타격감 자체는 나쁘지 않지만 주자들을 잘 불러들이지 못한 게 컸다. 특히 8회 말 2사 만루에서 윤동희의 타구가 야수 정면으로 간 건 가장 불운했던 포인트.
유강남의 좋은 날도 끝나가는 것 같다. 키움 박세웅과 롯데의 투수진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9점, 역전 3점 홈런 포함 혼자서 6타점을 올린 송성문은 그야말로 히어로라는 표현이 잘 어울린다. 박수종의 2점 홈런이 아니었다면 경기는 더 힘들었을지도 모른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전체적으로 롯데의 불펜 운영 미스가 패배를 불렀다고 해도 좋을 정도. 특히 김진욱을 거기서 올린 게 그대로 패배로 이어졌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었을 듯. 하지만 좌타자가 많은 키움 상대로 데이비스는 그야말로 저승사자에 가깝다. 휴식을 취하고 나온 하영민은 나름 기대를 걸어볼만 하지만 롯데 상대 전적이 좋지 않았고 불펜이 제대로 던져줄지도 문제다. 선발에서 앞선 롯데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4 롯데 승리, 승 1패 롯데 승리, 핸디 키움 승리, 언더 오버 5이닝 승패 롯데 승리. NC vs LG. 선발 투수 NC 라일리 톰슨 7승 3패 3.312 시즌 8승 도전에 나선다. 30일 한화와 홈 경기에서 6이닝 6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톰슨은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와르르 무너지면서 많은 실점을 하고 말았다. 금년 LG 상대로 원정에서 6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었지만 3월 29일 창원에서 5.1이닝 9실점 패배를 당했다는 점은 분명한 불안 요소다. LG 엘리에이저 에르난데스 2승 2패 4.32가 시즌 3승에 도전한다. 복귀전이었던 30일 삼성과 홈 경기에서 6이닝 6안타 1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에르난데스는 수비의 실책만 아니었다면 무실점 투구도 가능할 정도였다. 일단 이번 경기가 첫 원정이라는 점이 가장 큰 변수가 될 수도 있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NC 로건 앨런은 6이닝 2실점의 호투로 홈 경기를 멋지게 장식해냈다. 이후 불펜이 3이닝 동안 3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타선이 벌어준 점수를 마지막까지 지키면서 1점 차 승리를 완성. 그 말인 즉슨 여전히 불펜은 문제가 심각하다는 이야기다. LG 손주영은 5이닝 9안타 4실점의 부진. 또다시 NC 상대로 기복이 있는 모습이 원정에서 터지고 말았다. 이후 등판한 이지강과 백승현이 뼈아픈 2실점을 허용하면서 결국 팀의 패배로 이어지고 말았다. 최근 백승현이 흔들린다는 점은 불펜 운용에 주름을 지게 하는 포인트가 될 수 있다. 불펜 LG의 우위. 타격. NC 손주영과 LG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2발 포함 6점. 홈에서 다시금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은 반가운 부분이다. 특히 그동안 제 역할을 하지 못했던 데이비슨이 홈런 포함 2안타를 때려냈다는 게 이번 경기를 앞두고 팀의 분위기를 살려줄 수 있을 것이다. LG 로건과 NC의 불펜진 상대로 문정빈의 솔로 홈런 포함 5점. 비록 패배하긴 했지만 NC의 불펜 상대로 좋은 모습을 보여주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도 충분히 강점이 될 수 있는 포인트. 그러나 박해민이 역시 부진한 타격을 보여준 게 1점 차 패배로 이어졌음은 부인할 수 없을 것이다. 타격 LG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이번 시리즈는 선발 투수에 의해 경기가 좌우되고 있고 이번 경기는 양팀 선발의 갭이 가장 적은 경기라고 할 수 있다. 두 투수 모두 야간 경기 강점은 확실한 편. 그런데 에르난데스는 부상 복귀 이후 좋은 투구 패턴을 보여준 반면 라일리는 팀을 상당히 타는 특징이 있고 홈에서 LG 상대로 부진했다는 점이 걸린다. 상성에서 앞선 LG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63 LG 승리, 승 1패 LG 승리, 핸디 LG 승리. 언더 오버 5이닝 승패 LG 승리. 한화 vs KT 선발 투수 한화 류현진 5승 2패 3.12 시즌 6승 도전에 나선다. 30일 NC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류현진은 직전 2경기의 부진을 멋지게 극복해낸 바 있다. 최근 홈 경기의 부진이 아쉽긴 하지만 일단 반등에 성공했다는 점은 이번 경기에서 기대치를 높여주는 부분이다. KT 엠마누엘 대 헤이수스 4승 4패 2.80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30일 KIA와 홈 경기에서 7이닝 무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헤이수스는 드디어 부진의 늪에서 벗어났다는 표현을 써도 좋을 정도다. 금년 한화 상대로 홈에서 3월 22일 6이닝 1실점 호투를 보여주었는데 살아난 페이스를 이어갈 수 있느냐가 관건이다. 선발 막상막하. 불펜진. 한화 와이스는 5이닝 2실점으로 아쉬운 투구 내용을 남겼다. 평소보다 볼넷이 많았던 게 문제. 이후 불펜이 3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아냈지만 마무리 김서현이 1실점을 허용하면서 아슬아슬한 경기가 되어버렸다. 최근 김서현의 장타가 나오기 시작한다는 점은 불안 요소다. KT 오원석은 6.2이닝 7안타 4실점. 잘 던지다가 한순간에 무너진 게 아쉬움을 낳았다. 이후 불펜 1.1이닝을 무실점으로 막긴 했지만 분식회계가 너무 아팠다. 주자가 있을 때에 버텨줄 투수가 없다는 건 상당한 고민거리일 것이다. 불펜 한화의 미세 우위. 타격. 한화 오원석 상대로 플로리얼의 솔로 홈런 포함 4점. 7회 말 찬스에서 집중타를 터트리면서 역전을 해낸 건 그래도 한화가 이전에 비해 끈끈해졌음을 보여주는 증거일 것이다. 결정적 내야 안타를 때려낸 최인호는 그 허슬 플레이만으로도 칭찬받아야 한다. KT 제구가 흔들리는 와이스 상대로 2점, 그리고 김서현 상대로 1점. 솔직히 와이스 상대로는 조금 더 득점을 해냈어야 했다. 원정에서 타격이 아쉬운 모습이 나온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불안 요소가 될 수 있는 부분. 특히 후반이 조금 아쉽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막상막하의 경기는 결국 한화의 역전승으로 막을 내렸다. 이번 경기 역시 3경기 연속 선발이 팽팽할 거라는 건 절대로 부인할 수 없을 듯. 류현진과 헤이수스 모두 호투를 기대하기에 부족함이 없지만 이번 시리즈 내내 KT는 불펜에서 트러블을 겪고 있음을 부인할 수 없고 결국 이 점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될 것이다. 후반에 강한 한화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3 한화 승리. 승 1패 1. 핸디 한화 승리. 언더 오버 언더. 5이닝 승패무. 0 6월 5일 NPB 6경기. 니혼햄 vs 한신. 선발 투수. 니폰햄 호소노 하루키 0.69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5일 라쿠텐 원정에서 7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호소노는 2년차에 확실하게 제구가 잡힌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 워낙 강력한 구위를 가지고 있다는 점을 고려한다면 홈 경기의 호투도 기대의 여지가 많은 편. 한신존 두플란티 1승 2패 1.80가 시즌 2승 도전에 나선다. 29일 요코하마와 홈 경기에서 7이닝 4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듀플란티에는 6회까지는 완벽했지만 7회에 올라오면서 무너진 바 있다. 원정 돔 구장 경기이긴 하지만 6회라는 전제를 걸면 6이닝 1실점은 충분히 기대할 수 있을 것이다. 선발 한신의 미세 우위. 불펜진. 니폰햄 카토 타카유키는 5.1이닝 2실점.
역시 최근에 아쉬운 흐름을 변화시키진 못했다. 이후 카와노가 2점 홈런을 허용하긴 했지만 타자들이 벌어준 점수 덕분에 간신히 1점 차 승리. 불펜에서 실점이 나온 건 좋지 않은 부분이다. 한신 몬베츠는 홈런 두 발에 무너지면서 4이닝 4실점. 직후 등판한 쿠도 타이세이가 1실점을 더 내줬는데 향후 한신의 추격을 고려한다면 이 1점이 컸다. 그래도 불펜에서 우위를 점유하고 있다는 건 변함이 없다. 불펜 한신의 우위. 타격. 니폰햄 몬베츠와 쿠도 상대로 홈런 두 발 포함 5점. 1차전과 다르게 요소요소에서 나와야 할 적시타가 나와준 게 승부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홈런 포함 3안타를 때려낸 만나미 추세이는 서서히 슬로우 스타터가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는 듯하다. 한신 카토와 카와노 두 좌완 상대로 홈런 3발로 4점. 혼자서 두 발의 홈런으로 3타점을 올린 사토 테루아키는 MVP 모드. 이 경기 연속 홈런을 때려낸 오오야마 유스케의 활약도 무섭다. 그래도 이 팀이 더 좋아지려면 치카모토 마이너스 나카노 마이너스 모리시타가 더 살아나야 한다. 타격 한신의 미세 우위. 승패 분석. 전날은 그야말로 에스콘필드에 맞는 홈런 공방전이었고 결과는 니폰햄의 신승이었다. 이번 경기도 양팀의 선발을 고려한다면 접전 가능성을 무시할 수 없는 편. 그렇지만 니폰햄이 강한 구위의 외인 투수에게 약하다는 점이 중요 변수다. 한신 타선이 얼마나 힘을 내느냐인데 전날 한신은 좌완 상대로만 4점을 올렸고 기본적으로 한신은 좌완에게 강한 팀이다. 상성에서 앞선 한신 타이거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한신 승리, 승 1패 한신 승리, 핸디 니폰햄 승리, 언더 오버 언더. 라쿠텐 vs 요코하마. 선발 투수 라쿠텐 타키나카 요타 2승 3패 3.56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8일 세이부 원정에서 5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타키나카는 최근 돔 구장 투구가 크게 흔들리는 모습이 있다. 반면 야외 구장 투구 자체는 좋은 편인데 모리오카 원정에서의 6이닝 1실점 투구가 이번 경기에서 타키나카에게 기대를 걸게 하는 포인트일지도 모른다. 요코하마 앤서니 K 4승 2패 1.15가 시즌 5승에 도전한다. 28일 한신 원정에서 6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타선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K는 투구 내용만 본다면 현재 리그 NO 1 좌완이라고 해도 좋을 정도. 지방 구장에서 상당한 강세를 보이고 있고 작년 라쿠텐 상대로도 6.2이닝 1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은 호투의 가능성이 높다는 이야기다. 선발 요코하마의 우위. 불펜진. 라쿠텐 우치세이류는 6이닝 3안타 무실점으로 이번 시즌 각성했음을 보여주었다. 이후 노리모토와 스즈키가 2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은 뒤 후지이라가 1실점과 함께 동점 위기를 만들었지만 카지야가 불을 잘 껐다. 최근 불펜이 조금씩 흔들린다는 건 상당한 불안 요소다. 요코하마 안드레 잭슨은 7이닝 3실점 1, 2회의 제구가 잡히지 않으면서 3실점을 한 게 너무나 컸다. 이후 호투를 해냈고 8회 말 등판한 호리오카가 무실점 투구를 해냈지만 타자들이 받쳐주지 못하면서 패배를 당하고 말았다. 이 정도 되면 수요일 경기는 그냥 저주다. 불펜 막상막하. 타격. 라쿠텐 안드레 잭슨 상대로 1, 2회의 집중타를 때려내면서 3점. 이후 타선이 가라앉은 건 아쉽지만 일단 초반에 득점을 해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번 시즌 지방 구장 득점력이 좋지 않다는 점은 고민이 될 듯. 요코하마 우치의 투구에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9회 초 후지이라 상대로 밀어내기 1점.
그러나 직후 오스틴이 삼진을 당하면서 동점을 만들지 못했다. 초반에 득점 찬스를 병살타 러시와 집중력 부족으로 점수를 올리지 못한 게 너무나 컸다. 분위기가 가라앉았는데 지방 구장 득점력이 좋지 않다는 점이 문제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요코하마에게 있어서 수요일의 저주는 그야말로 미친 레벨의 수준이었다. 잭슨을 등판시키고도 승리를 하지 못한 건 아쉬움이 크게 남는 포인트. 이번 경기는 코오리야마 지방 구장 경기임을 고려한다면 두 팀 모두 득점력을 기대하긴 어렵다. 그러나 이 경기 동안 불펜의 우위는 약간이나마 요코하마가 우위에 있고 이 점이 결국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요코하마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32 요코하마 승리. 승 1패 1. 핸디 라쿠텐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세이부 vs 야쿠르트. 선발 투수. 세이부 스가이 신야 4승 2패 2.03가 1군 복귀전을 가진다. 20일 라쿠텐과 모리오카 원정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투구로 승리를 거둔 스가이는 투구의 기복을 줄이는데 성공했다는 점이 긍정적인 부분이다. 이번 시즌 돔 구장 투구가 상당히 좋은 편이기 때문에 홈이라는 점은 스가이에게 강점이 될 수 있다. 야쿠르트 페드로 아빌라 2패 5.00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5일 요미우리 원정에서 3이닝 5실점의 부진으로 패배를 당한 아빌라는 첫 등판의 호조를 전혀 이어가지 못했다. 즉 원정 그리고 돔 구장이라는 특수 상황을 버티지 못했다는 점이 걸리는데 이번 경기도 원정 돔 구장 경기라는 점이 악재가 될 수 있다. 선발 세이부의 미세 우위. 불펜진. 세이부 와타나베 유타로는 7이닝 1실점으로 홈 구장 강점을 확실하게 이어갔다. 직후 등판한 야마다 하루토가 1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마무리 타이라가 제대로 막아내면서 경기를 마무리. 선발이 이닝을 잘 소화해주니 불펜 소모가 적다. 야쿠르트 타카나시 히로토시는 5이닝 3실점으로 최근의 부진을 극복하지 못했다. 직후 등판한 마루야마 쇼타가 막판에 1실점을 허용하면서 추격의 분위기가 완전히 날아가 버렸다. 갈수록 불펜이 제 몫을 못해가는 중. 불펜 세이부의 우위. 타격. 세이부 타카나시와 마루야마를 공략하면서 4점. 폭발적인 힘은 나오지 않고 있지만 일단 1회 말부터 득점을 하고 보는 세이부 특유의 스타일은 잘 나오고 있다. 다른 점이라면 2차전은 중후반의 타격이 살아났다는 점인데 이게 매우 중요하게 작용할 것이다. 야쿠르트 와타나베와 야마다 상대로 2점. 여전히 원정에서 타선이 터지지 않는 건 여전한 문제다. 베르나 돔에서 홈런도 나오지 않고 있고 타선은 산발이 많은 편. 확실하게 잡아줄 타자가 없다는 건 정말 아픈 부분이다. 타격 세이부의 우위. 승패 분석. 이번 시리즈는 왜 야쿠르트가 현재 압도적 꼴찌인지를 보여주고 있는 시리즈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타격 부진은 이번 경기에서도 지속될 가능성이 높은 편. 최대한 아빌라가 버텨줘야 하지만 아빌라는 직전 돔 구장 투구가 매우 좋지 않았고 불펜 역시 좋다고 할 수 없다. 전력에서 앞선 세이부 라이온즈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1 세이부 승리. 승 1패 세이부 승리. 핸디 세이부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지바롯데 vs 요미우리. 선발 투수.
치바 롯데 타네이치 아츠키 2승 3패 3.89가 시즌 3승 도전에 나선다. 28일 오릭스와 홈 경기에서 5이닝 무실점의 호투를 보여준 타네이치는 8명의 주자를 내보내고도 실점을 허용하지 않는 위기관리 능력을 보여준 바 있다. 작년 도쿄돔 원정에서 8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두긴 했지만 지금의 타네이치는 그때와는 확실히 다른 투수다. 요미우리 야마사키 2월 6승 1패 1.23가 시즌 7승에 도전한다. 28일 히로시마와 카나자와 경기에서 6.1이닝 1실점의 호투로 승리를 거둔 야마사키는 역시 지방 구장의 화신임을 보여준 바 있다. 다만 돔 구장 투구에 비해 야외 구장 투구는 살짝 아쉬움이 있는데 작년 치바 롯데 상대로 홈에서 6이닝 2실점 승리를 거두었다는 점에 주목해야 한다. 선발 요미우리의 미세 우위. 불펜진. 치바 롯데 이시카와 슈타는 7이닝을 무실점으로 완벽히 막아냈다. 역시 홈 특화형 투수임을 증명한 듯. 그러나 직후 등판한 야기 스구루가 주자 3명을 그대로 내보냈고 나카모리가 모두 들여보내면서 결국 3실점을 허용하고 말았다. 여유있게 이어가던 경기에서 마무리가 등판한 건 아쉽다. 요미우리 믿었던 이노우에 하루토는 홈런 2발에 무너지면서 7이닝 5실점 패배. 그나마 이닝은 많이 소화해주면서 후나바마사 1명으로 경기를 마무리했다. 그러나 선발의 부진은 여러모로 아쉽다. 불펜 요미우리의 우위. 타격. 치바 롯데 이노우에 하루토 상대로 홈런 2발 포함 5점. 특히 좌타자인 후지오카 유다이의 2점 홈런이 대단히 컸다. 4회 이후 안타는 단 1개에 불과했지만 경기 초반에 흐름을 잡아갈 수 있다는 걸 확인한 건 큰 소득이다. 요미우리 이시카와 슈타 상대로 철저하게 막혀있다가 야기 스구루를 공략하면서 3점을 올렸다. 그러나 이후에 찬스를 살리지 못하면서 결국 패배. 미스타에 대한 추모가 오히려 독이 된 듯한 모습이다. 타격 막상막하. 승패 분석. 나가시마 시게오의 추모 승리를 위한 마음은 오히려 요미우리에게 독이 되었다. 그래도 차라리 전날 경기의 패배는 편하게 마음 먹을 수 있는 계기가 될 수 있을 듯. 일단 금년의 타네이치는 작년의 타네이치와는 분명히 다른 투수. 이는 야마사키 역시 마찬가지다. 서로 거의 막상막하나 마찬가지지만 불펜의 안정감은 요미우리가 조금 더 나은 편이고 결국 이 점이 승부를 가를 것이다. 후반에 강한 요미우리 자이언츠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32 요미우리 승리. 승 1패 1. 핸디치바 롯데 승리. 언더 오버 언더. 오릭스 vs 히로시마. 선발 투수. 오릭스 앤더슨 에스피노자 3패 2.76가 시즌 첫 승에 재도전한다. 28일 치바 롯데 원정에서 7이닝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한 에스피노자는 이번 시즌 승운이 따라주지 않고 있는 편. 작년 히로시마 원정에서 6이닝 2실점의 투구로 패배를 당했는데 홈 구장에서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충분히 재현이 가능할 것이다. 히로시마 아도와 마코토가 시즌 첫 1군 마운드에 오른다. 작년 6승 4패 3.13의 성적을 거둔 아도와는 작년에 비해 출발이 늦은 편. 웨스턴 리그 성적도 피안타율 230의 WHIP도 0.98로 좋았는데 작년의 투구를 고려한다면 교류 전용 비밀 병기에 가까운 모습이 있다. 선발 오릭스의 우위. 불펜진. 오릭스 타지마 다이키는 6이닝 3안타 무실점.
역시 히로시마는 좌완에게 약하다는 걸 타지마가 다시금 증명해 보였다. 이후 3이닝 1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벌어놓은 점수가 많았기 때문에 excuse. 그러나 현재 팀 최대의 문제가 불펜임은 부정할 수 없다. 히로시마 믿었던 오세라가 무너지면서 4이닝 6실점으로 시즌 최악의 투구. 이후 불펜이 4이닝을 무실점으로 막았지만 이미 버스는 떠난 뒤였다. NPB에서 선발이 6점을 주면 어지간해선 뒤집지도 못한다. 불펜 오릭스의 미세 우위. 타격. 오릭스 오세라를 공략하면서 14안타로 6점. 상당히 좋은 집중력을 보여준 게 경기의 승패를 갈랐다고 해도 과언이 아니다. 1차전의 부진을 이겨낸 건 다행스러운 부분. 그러나 불펜 상대 추가 득점이 없었던 건 조금 아쉽다. 히로시마 타지마의 투구에 막히면서 7회까지 무득점. 8회 초 간신히 1점을 올리긴 했지만 거기까지였다. 1차전의 흐름을 이어가지 못했다는 건 이번 경기에서도 문제가 되기에 충분해 보인다. 타격 오릭스의 우위. 승패 분석. 전날 경기는 1차전과는 완전히 반대 양상의 야구가 나와버렸다. 이번 경기는 상당히 볼만한 경기는 되지 않을 듯. 솔직히 오오세라 뒤에 아도하는 빈말로도 좋은 로테이션 흐름이라고 볼 수 없는 편. 반면 에스피노자는 홈 경기 강점이 있고 오릭스의 타자들은 오히려 우완 투수 상대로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 전력에서 앞선 오릭스가 승리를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52 오릭스 승리, 승 1패 오릭스 승리, 핸디 오릭스 승리, 언더 오버. 소프트뱅크 vs 주니치. 선발 투수 소프트뱅크 오제키 토모이 4-3승 3패 2.61가 시즌 4승 도전에 나선다. 30일 라쿠텐 원정에서 5이닝 1실점의 투구를 보여준 오제키는 5일 휴식 후 등판이라는 강행군에 나선다. 작년 주니치 원정에서 5이닝 무실점 승리를 거둔 게 가장 큰 이유일 텐데 최근 홈에서 투구 내용이 매우 좋다는 점이 주목 포인트다. 주니치 카네마루 유메토 1패 1.50가 데뷔 첫 승에 재도전한다. 27일 야쿠르트 원정에서 6이닝 3안타 1실점의 호투를 하고도 승리를 거두지 못했던 카네무라는 투구 내용은 좋은데 운이 따라주지 않고 있는 중이다. 강속구 좌완이라는 점은 분명 매력적인데 문제는 드래프트 당시 퍼시픽 리그팀은 단 한 팀도 카네마루의 1라운드 지명을 하지 않았다는 점이다. 불펜진. 소프트뱅크 마에다 슈는 8이닝 2안타 1삼진 무실점. 홈 야간 경기에 강한 특징을 유감없이 보여주었다. 9회에 등판한 이와이가 2실점을 허용하긴 했지만 5회가 불을 끄면서 마무리. 일단 승리조는 푹 쉬고 있다. 주니치 친정팀 상대로 나온 미우라 미즈키는 4.1이닝 5실점으로 KO. 5개의 볼넷이 너무나 컸다. 이후 3.2이닝 동안 불펜이 3실점을 더 내주면서 대패의 시나리오가 완성이 되었다. 후지시마와 카츠노가 실점을 허용한 건 이번 교류전 내내 주니치의 불펜 운용에 고민을 안겨줄 것이다. 불펜 소프트뱅크의 우위. 타격. 소프트뱅크 미우라와 주니치의 불펜을 공략하면서 홈런 3발 포함 8점. 노무라와 사토 나오키의 홈런은 팀 분위기를 크게 끌어올릴 수 있는 한방이었다. 전체적으로 1.5군 라인업임에도 불구하고 제 역할을 해준다는 점이 긍정적이다. 주니치 마에다 상대로 철저하게 털리다가 막판에 이와이 상대로 칼리스테의 솔로 홈런 포함 2점을 9회 초에 올렸다. 일단 마무리는 나쁘지 않게 한 편이긴 한데 1차전에 이어 2차전까지 실질적인 타격이 좋다는 말은 절대로 할 수 없는 것 같다. 타격 소프트뱅크의 우위. 승패 분석. 전날 경기에서 소프트뱅크의 타선은 처음부터 마지막까지 집중력을 잃지 않는 모습을 보여주었다. 특히 좌완 상대 강점을 보여주고 있다는 점이 주목 포인트.
현재의 타격이라면 카네무라 상대로도 나름 승부가 될 수 있다. 물론 주니치 타선이 시리즈 후반으로 갈수록 강하긴 한데 좌완 상대 약점이 큰 팀이고 오제키는 홈 경기 투구가 좋은 투수다. 전력에서 앞선 소프트뱅크 호크스가 신승을 가져갈 것이다. 예상 스코어 42 소프트뱅크 승리, 승 1패 소프트뱅크 승리, 핸디 주니치 승리, 언더 오버.
영상 보느라 수고하셨습니다. 항상 좋은 건 공유해서 같이 적중률을 높이고 싶은 마음뿐입니다. 조합은 뉴스 선발 등 체크 고민 후 링크에 공유하고 있습니다. 댓글에 링크 있으니 참고해주세요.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